저기요? 이거 들고 계시죠? 제가 주는 아이템 순서대로 들고 계셔야 됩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
네. 근데요.
자, 이제부터 운터님이 마인애플입니다. 진행하시죠.
뭐요?
진행하시죠.
저는 마인애플 하기 싫은데요.
<laughs> 저기요! 오늘은 야생이네. 오늘 또 뭐 대체 뭐 뭐 뭐 뭐, 뭐죠? 에?
저 그런 멘트 안 치는데요. 네.
Hi 안 합니까? Hi? 저기요? 저는 시작하자마자 저는 이렇게 막 자연을 훼손하지 않... 아! <laughs> 자기가 소환해놓고 자기가 죽는 거 뭐야? 저는 그렇게 트롤링 하지 않는데요.
저요?
저는 이렇게 자연을 저는 이렇게 막 자연을 훼손하고 그러지 않습니다.
어디에요? 어디를 봤어요? 에?
에?
나는 해서하지 않고 엔피씨말을 해서하는구나. 저기요, 왜 나는 깻모가 아니었어, 그러고 보니까?
<laughs> 저 진행 안 합니까? 에?
저는 언제까지나 운터고 저는 운터 운터 카운터입니다. 저한테 왜 그러죠?
<laughs> 저한테 왜 그러죠?
<laughs> 열받아 안 할래.
<laughs> 정말 싫은 거야. <laughs>
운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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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집하러 갈 거야. 안 해.
이거 내가 해주고 가야지. 안 해?
아, 근데 제 멘트인데 그거.